거실은 가족의 기가 모이는 공간이자 집 전체의 심장과 같은 역할을 수행합니다. 건축적으로 볼 때 기운의 순환을 위해서는 거실을 최소한의 가구로 구성하여 여백의 미를 살려야 합니다. 짐이 많아 공간이 꽉 막히면 공기의 흐름이 방해받고, 이는 가족 간 소통을 막는 답답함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거실의 여유 공간이 확보되어야 긍정적인 에너지가 막힘없이 집안 곳곳을 흐를 수 있습니다.
소파 뒤 벽면에 평온한 풍경화를 걸어 심리적 안정감을 확보하는 것은 공간의 질서를 만드는 중요한 디자인입니다. 또한 생기를 불어넣는 관엽식물은 집안의 기를 누르지 않도록 가장의 키보다 작게 배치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거실에서 주방으로 가는 길목에 놓인 작은 화분이 활력 있는 기운을 주부에게 전달합니다. 겨울철 사용하지 않는 스탠드 에어컨에 덮개를 씌워두는 것은 일반적이지만, 이는 풍수적으로 기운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덮개는 공기의 순환 통로를 막아 죽은 기운이 고이게 하고 실내 환경을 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기기의 기능과 기운의 흐름을 위해 덮개 대신 자주 닦아 청결을 유지하며 공기가 통하도록 두는 것이 훨씬 이롭습니다.
이 파사드를 이루는 노출 콘크리트의 질감과 구조적 격자 무늬는 빛의 각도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며 도시 환경 속에서 견고한 미학적 존재감을 드러냅니다.